난 이 사람이랑 내가 결혼하는 줄 알았어. 7번에서 8번 정도는 봤던 것 같아.
일곱 번, 여덟 번?
근데 내가 이쪽에 있으면 이쪽으로 다니고 이쪽으로 옮기면 박지성의 출국 통로가 이쪽으로 바뀌어.
어,
그래서 운명이야 이건.
어, 어,
근데 나 박지성이랑 결혼할 운명인가 봐. 그리고 그 당시
어.
솥밥 냄새.
근데 좋지.
안녕하세요, 테미녀입니다. 오늘은 제가 최근에 쇼츠에 올렸던 연상 아내의 전 남자친구로 제가 이 리춘수 씨를 소개를 했었는데 그게 조금 조회수가 괜찮아가지고 한번 요거랑 조금 비슷하게 제가 예전에 이제 공항에서 근무했던 시절에 만났던 뭐 유명인들, 연예인들 뭐 요거에 대한 그냥 썰을 그냥 간단하게 <laughs> 풀어보려고 합니다. 그냥 <laughs> 가볍게 그냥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오, 재밌겠다.
제가 신한은행 인천국제공항 지점에서 한 3년 8개월 정도를 근무를 했고 또 그 전에도 한 3개월 정도를 이제 싱가포르 항공사에서 약간 짧게 <laughs> 일을 했기 때문에 공항 근무 경력이 4년이 넘습니다.
음,
그러다 보니까 진짜 진짜 연예인들을 많이 봤거든요.
음.
남아있는 사진을 위주로 해가지고 한번 좀 썰을 풀어볼까 해.
봐봐, 보여줘봐.
일단 요 리춘수, 요 이천수 선수를 시작을 했으니까 한번 이제 축구 선수로 한번 해볼게요.
응,
이제 이때가 2006년 독일 월드컵 끝나고 이제 귀국하는 그런 이제 우리나라 그 대표팀 선수들이었어.
응. 하필 이춘수야? 그때 막 안정환 선수도 있었을 거고, 그다음에 박지성도 있었을 거고.
어? 응. 있지.
어, 근데 왜, 어,
홍명보, 그때 선수였어. 홍명보, 뭐 안정환 다 있었어.
어. 그거 왜 그때 그 사람이랑 사진 안 찍고 왜 이천수랑 찍었어? 어,
왜냐면 나는 그 당시 홍명보, 박지성 이 두 선수를 제일 좋아했는데 홍명보 그분은 조금 이렇게 넘사벽의 느낌이랄까?
어, 어, 응,
좀 그래서 내가 말을 못 하겠더라고. 사진 찍어달라고.
응, 응,
그리고 박지성 선수는 사진을 분명히 찍었어.
응, 응,
못 찾겠어. 박지성 선수에 대한 썰은 제가 또 조금 이따 풀겠습니다.
응, 응.
안정환 그분은 너무 <laughs> 까칠해 보였어.
<laughs> 참나.
되게 뭔가 좀, 되게 이렇게 뭔가 좀, 완전 리즈 시절이었지.
되게 잘생겼을 때잖아, 안정환 선수. 어,
좀 신경이 좀 곤두서 있는 그런 느낌이어서 이렇게 뭔가 좀 말을 못 걸겠더라고. 근데 되게 이천수 선수는 되게 이렇게 호의적이고 되게 선뜻 막 그래가지고 그리고 아마 그래서 좀 내가 다가가기 쉬워서 그랬지 않았을까?
음, 음,
라는 생각이 들어. 그 다음으로 이제 내가
음. 오, 지성팍.
난 이 사람이랑 내가 결혼하는 줄 알았어. 아니 왜 이 박지성 선수와의 사진이 이거 한 장밖에 안 남아있는지 모르겠는데 내 기억에는 나중에는 그냥 사진도 안 찍었던 것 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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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냥 안녕하세요 인사하고 그냥 지나갔던 것 같거든?
이거 근데 이거 유니폼 보니까는 이거 국대 마크인데?
맞아. 그러니까 이때 아마 국대 뭐 훈련도 나가고 뭐 하고 들어오기도 하고 진짜 이때 국대들 많이 봤거든?
어, 응, 응,
근데 그 중에서도 왜 박지성 선수를 많이 봤냐? 그 우리 2002 월드컵 끝나고 네덜란드로 진출했잖아.
응, 아인트호벤.
아인트호벤으로 진출을 하면서 진짜 딱 그 항상 이렇게 박지성급 되면 그냥 일반 출국장으로 출국하지 않아.
응, 응, 응.
의전 받으면서 들어와서 그 국정원 있는 그쪽으로 들어가.
국정원?
국정원이 또 내가 있던 바로 옆에 사무실이 있었어. 그래서 우리 국정원 아저씨, 옆방 아저씨라 그러면서 <laughs> 친하게 지내기도 했는데 거기 이제 국정원과 그 VIP 의전실이 있어.
어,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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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쪽을 통해서 들어간단 말이야. 근데 그 바로 옆이 내가 이제 근무했던 신한은행 환전소였단 말이야.
응,
그래가지고 항상 뭔가 이제 기자들 웅성웅성거리고 뭔가 온다 그러면 이제 박지성이야.
응,
그럼 이제 나가서 사진 찍고.
응, 응,
근데 박지성도 얘 또 오네? 이런 느낌으로 날 봤던 것 같아. 그래서 한 7번에서 8번 정도는 봤던 것 같아.
응. 일곱 번, 여덟 번?
왜냐면 그 시기에 박지성이 진짜 많이 왔다 갔다 했거든?
응,
그러니까 뭐 국대 훈련이고 뭐 경기고 그리고 또 다시 출국해야 될 거 아니야.
응, 응,
근데 항상 그쪽으로 그 네덜란드 비행기가 아마 그쪽에서 떴나 봐.
응, 응.
그래서 그쪽으로 항상 왔다 갔다 했어.
일곱, 여덟 번 그러면 박지성이 환전을 하러 온 거야? 아니면 너가 그냥 만난 거야, 그냥?
아니지. 그래서 이제 보는 거지. 박지성이다. 그러면 이제 내가 그때 박지성을 되게 좋아했으니까.
아, 그럼 박지성 선수가 너를 일곱, 여덟 번 만난 게 아니고 너가 그냥 박지성 선수 일곱, 여덟 번 봤다?
아, 그렇지. 아, 사진을 찍었다 정도.
아, 일곱, 여덟 번 정도?
사진을 찍었다. 근데 아니야, 사진 한 5번 이후부터는 안 찍은 것 같아.
어,
하여튼 그랬지. 그래서 나는 아니 너무 신기한 게 이제 그 공항에 신한은행 환전소가 하나만 있는 게 아니야.
응,
여러 군데가 있단 말이야.
응, 그치, 어,
근데 내가 이쪽에 있으면 이쪽으로 다니고 이쪽으로 옮기면 박지성의 출국 통로가 이쪽으로 바뀌어.
어,
그래서 운명이야 이건.
어, 어,
근데 나 박지성이랑 결혼할 운명인가 봐. 그리고 그 당시 박지성을 좋아하는 사람이 없었어.
어, 어,
나는 근데 그 박지성의 그 성실함이 너무 좋았거든.
음, 음.
박지성, 이영표 선수를 제일 좋아했는데 하여튼 그래서 나는 결혼할 줄 알았어? <laughs> 그리고 누군지 알지?
그리고, 어. 알지?
응.
조재진 선수 아니야. 어, 어, 어.
이거 사진 떨린 거 보여? 사진 흔들린 거 보이지? 진짜 실물이 너무 잘생긴 거야.
아, 진짜? 응, 어, 음.
그래서 그러니까 아까 물론 이 사진도 많이 흔들렸어.
친구가?
이걸 찍어준 친구가 많이 떨렸나 봐.
어, 어, 어.
근데 형체를 알아볼 수가 없게 <laughs> 떨려 있다.
잠깐만. 지금 사진 지금 팔짱 끼고 있는 거야?
아니야.
어, 지금 팔 아니야? 저 밑에 있는 거?
조재진이 혼자 팔짱 낀 거야.
어?
<laughs> 혼자 팔짱 낀 건데?
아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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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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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그래, 혼자 팔짱 낀 거야.
여기, 지금 이거 네 손이잖아, 지금 이거. 지금 이거 네 손이잖아.
아니야.
아니야?
응.
팔짱 끼고 있는 거 아니야, 지금?
팔짱을 끼고 자시고 할 그런 것도 없어. 떨려가지고 그러지도 못해. 그리고 그때는 그 2002년 한일 월드컵의 열기가 좀 아직도 남아있을 때야.
응.
그래서 축구 국대 떴다 그러면 막 기자들이랑 정말 그 주변에 바글바글 했어. 그래서 이렇게 빨리빨리 사진 찍어야 되기 때문에 뭐 팔짱이고 이런 거 없어. 그냥 막 떨리지만 그냥 다시 찍자는 얘기도 못해. 그냥 찍고 넘어가는 거야. 그랬어.
되게 잘생겼더라고.
너무
근데 진짜 대박적인 건 뭔지 알아?
뭔데?
진짜 뭐 아직까지도 축구계 곧 하면 누구야?
응.
축구계의 신! 어?
메시, 호날두.
그치?
응.
메날두라 그러잖아.
응.
내가 그 중에 한 명을 봤어.
어, 진짜?
그것도 우리 인천공항에서. 자, 사진을 공개해 드릴게요.
응.
자, 짠짠짠. <laughs>
뭐야 이게?
아, 이게 여기 빨간 등이 호날두야.
어.
나는 그의 얼굴을 또렷이 봤는데 그는 나를 보지 못했고 내 사진에도 담지 못했다. 너무 이제 정말 빠르게 지나가가지고 이제 호날두고 그리고 밑에 루니야.
응. 나 루니 되게 좋아하는데.
자기가 루니 되게 좋아했다며.
어.
요게 정확히 언젠지는 잘 모르겠어. 하여튼 뭐 맨유가 이제 되게 막 정말 막 진짜 막 루니하고 호날두 있으면 말 다 했잖아.
응.
베컴이 있던 시절에 왔었어야 됐는데. 그때 이제 와가지고 여기 이게 다 경찰이야. 경찰이 앞에 쫙 쓰고 얘는 다 이제 호날두는 경호원이 양쪽으로 끼고 가더라고.
와. 어. 어.
그래서 이렇게 내가 막 그 떨리는 마음에. 근데 나는 밖에 나가지도 못하고 우리 일하는데 바로 앞으로 지나가서 사진이라도 찍을 수 있었지.
응.
내가 축구선수만 본 건 아니야.
응.
내가 또 이제 <laughs> 이거는 내가 이제 이때 주말 근무였던 걸로 기억하거든?
많이 봤다. 응.
주말 근무라는데 우리가 그 신한은행이 그 최경주 프로골퍼?
응. 응. 응.
그분의 그 스폰서였어. 근데 그분이 무슨 막 상을 받고 입국하는 길이었나?
음. 그래, 예전에 한번 PGA 막 우승도 하고 그랬었잖아.
그래, 맞아.
어.
그런데 이제 그때가 주말이고 이래서 뭔가 준비가 덜 됐는지 갑자기 그 꽃순이가 필요하다는 거야.
응.
그 딱 이제 입국할 때 그 꽃 주는 그 사람 있지.
응.
그게 필요하다는 거야. <laughs> 그래갖고 밑에 차장님 전화 왔어.
응.
서연아, 빨리 준비해라.
응.
<laughs> 네! 빨리 내려와! 그러는 거야.
응.
얼굴 좀 보고 내려와!
어.
그러는 거야. 그래갖고 그냥 막 근무하다가 막 급하게 갔더니 나보고 여기 입국장 앞에 서서 꽃순이를 하라는 거야.
응. 응. 응.
그래가지고 그냥 나는 그냥 주는 꽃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전달했어. 근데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떻게 됐는데? 아.
<laughs> 나를 향한 이 진한 아이 컨택 보여? <laughs>
근데 이거 넌지 어떻게 알아? 뒷모습인데.
내가 보면 난 알지. 어?
참. 이게 뭐 막 스포츠 뉴스나 이런데 뭐 스포츠 일간신문 이런데 연합뉴스 이런데 이렇게 막 네이버가 메인 같은 거 나온 거야?
그래, 연합뉴스에 나온 거야.
아유 뭐 눈빛 그냥 뭐 그냥 평소 눈빛하고 다를 바 없구만 뭐.
<laughs> 그랬다고.
착각이야 착각.
그 다음은 이제 그냥 이제 다른 연예인들 얘기를 해볼게. 내가 대학교 때 진짜 이 사람을 좋아했거든. 내가 아이디로 쓰는 게 청순 낭만이란 아이디를 내가 되게 자주 써.
응,
그게 어디서 유래된 거냐면 내가 이 사람의 <laughs> 팬카페를 가입한 적이 있어. 다음 정준호 카페인데 거기에 정준호의 아이디가 터프한 낭만주의자였어.
응,
그래서 나는 거기서 청순한 낭만주의자로 아이디를 만들었고 그냥 그 다음부터 그냥 청순 낭만 이렇게 했었거든.
응,
내가 그렇게 좋아했었어.
응,
그런데 이제 좀 세월이 흘러서 봤을 때 이때는 조금 내가 마음이 많이 사그라들었을 텐데 그래도 많이 떨리더라고. 근데 뭐 굉장히 젠틀하고
환전하러 온 거였어, 이때는?
어, 기억이 안 나.
그럼 이렇게 만날 때마다 막 달려가가지고 사진 찍어요, 사진 찍어주세요 하고 찍은 거야?
응. 그런 것도 있지. 그치, 내가 요청하지 그들이 나한테 <laughs> 사진을 찍어달라 하진 않잖아? 응. 그리고 요거는 이제 김종민.
김종민?
코요태.
왜 이렇게 통통하지?
<laughs> 김종민.
옛날 사진이라 그런가?
몰라.
선글라스 껴서 있어가지고 잘 모르겠네.
요거는 내가 팔짱을 꼈어.
어, 음, 음,
요 언니도 팔짱을 꼈고 우리가 같이, 왜냐면 김종민도 우리가 몇 번을 봤어. 그래서 이미 조금 낯이 익었고, 그리고 이제 그런 게 있어.
음, 음,
옛날에 막 엑스맨, 막 천생연분 이런 거 있잖아.
음, 막 동고동락 막 이런 거?
예능, 그치, 동고동락 이런 거 있잖아. 그런데 막 되게 많이 나왔잖아. 그래서 이제 딱 봤을 때 딱 김종민이 와.
음, 음,
그러다 좀 있다가 그 가수 팀 알아?
사랑합니다. 어, 음,
그 사람들 내 완전 단골이었어. 팀 와. 그러다 보니까 뭐 주얼리 막 요런 이제 가수들이 와.
음, 음,
그러면 아, 요거는 뭐 엑스맨이다. 뭐 동고동락이다.
음,
얘네 이제 해외로 촬영 가는구나. 그러면 나중에 보면은 막 와.
음,
그러면 이제 다 이제 환전해주고.
음,
그때 이제 막 내가 박정아를 봤어. 근데 이제 내가 그때도 박정아 닮았다는 얘기를 진짜 많이 들었거든?
음, 음,
근데 내가 보고 너무 예쁜 거야, 실물이.
음, 음.
그래서 내가 와, 이제는 박정아 닮았다 그러면 정말 감사합니다고 절을 해야겠구나. 그 생각을 했어.
야, 박정아 씨는 얼굴이 주먹만 하잖아.
진짜 작아.
너는 지금, 너는 사진을 봐도 야, 야, 더 크다. 얘가 네가 김종민 씨 얼굴보다.
야, 박정아 진짜 얼굴이 요만해.
어, 그래.
그래서 너무 예쁜 거야. 그래서 하여튼 그렇게 했고, 근데 이제 보면, 그러면, MC가 그 당시 막 유재석, 강호동 막 이런 분들이잖아.
응, 응.
막, 이런 사람들은 안 오나 하면은 이제 다 이제 매니저들이 오고, 좀 그랬던 것 같아. 그래서 그렇게 주말에 딱 이렇게 연예인들 한번 오면 일하는데 이렇게 힘이 쫙 나지. 그리고 다음은 누군지 알아?
누구야? 벡터맨 아니야, 벡터맨. 벡터맨 아닌가?
맞아. 김성수.
<laughs> 벡터맨, 어.
맞아. 나는 풀하우스 생각했는데. 맞아. 이건 아마 내가 점심을 먹다가 들어오는 길이었나?
응,
그래서 정말로 한 정말 몇 명 없는 막 그런 데는 내가 알아본 거야.
응,
근데 누가 봐도 연예인 아니야?
응. 잘생겼고, 키도 크고, 어, 어.
되게 잘생겼지? 응.
그니까.
되게 그런데 사람들이 아무도 이제 주변에 사실 없었어.
응. 안 유명할 땐가?
아니야. 이미 풀하우스 나오고 막 그랬을 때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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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거의 전성기쯤이었어. 너무 멋있는 거야. 진짜. 이 한동안 내가 이분 꿈을 많이 꿨어. 진짜 너무 멋있어. 참 멋있었던 분. 누군지 아시죠?
어, 알지. DJ DOC.
<laughs>
근데 이때는 좀 카메라가 괜찮았었나 보다. 그 전까지는 계속 흔들렸는데, 좀 화소가 괜찮네.
담대한 친구가 찍었나 보지. <laughs> 아니 뭐 핸드폰에 뭐 변화가 있었던지.
어, 근데 김창현 씨는 역시 딱 성격이 보이네. 딱 어깨 동무를 딱 해가지고.
보여?
어?
나 되게 당황했잖아.
아, 진짜?
<laughs> 내가 되게 애써 웃고 있지만 너무 당황한 거야.
어. 음.
이렇게 적극적으로 누군가 나한테 팔을 얹은 연예인이 처음이었으니까.
너도 앳되네, 앳돼.
그치, 20대니까.
어, 볼살도 많고.
알지? 우리 진이 오빠.
지진이. 음.
내가 한동안 그 미스티 드라마 나올 때 그렇게 빠졌었는데.
어, 되게 수수하게 생겼다, 지진이. 공항 나갈 때.
응, 맞아.
한껏 꾸미고 가는데, 연예인들 보면은.
이때도 밥 먹고 들어오는 길에 본 거야.
음, 음, 음,
그리고 후배랑 봤는데 내 사진은 되게 또렷하게 잘 찍혔잖아.
음,
<laughs> 내가 그 후배도 사진 찍어줬는데 <laughs> 내가 너무 떤 거야.
음, 음.
걔 사진은 다 흔들려 있어. 그랬던 기억이 있고 되게 조용했던 기억이 있어.
너 진짜 근데 되게 진짜 그냥 일반인처럼 그냥 머리도 이렇게 그냥 옷도 되게 수수하네.
맞아.
지진이만의 그런 게 이런 게 매력이잖아.
그치.
음.
그리고 이제 마지막 신현준, 우리 현준이 오빠. <laughs> 이분은 진짜 자주 와가지고 진짜 그냥 보면은
음. 어, 여기는 앞에 환전소 앞이네, 여기는.
그러니까 환전을 하러 온 거지.
어, 어,
환전을 하러 진짜 자주 왔어. 그래가지고 나한테 보더니 내가 또 오셨네요. 그랬더니 생각보다 오래 일하시네?
음.
나한테 그러는 거야.
<laughs> 아, 진짜?
<laughs> 아니, 그러면 그만두냐고.
음,
그러면서 되게 좀 이렇게 성격이 진짜 좋아.
음,
그러면서 저 지난주에 아마 이게 이때가 정준호 씨하고 내가 아까 사진 찍었잖아.
음,
그리고 나서 얼마 안 있다가 얼마 전에 정준호 씨 다녀가셨는데 그랬더니 아유, 그 정준호 얼굴도 크고 별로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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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는 거야. 그냥 <laughs> 아니요, 왜 그러세요?
<laughs>
잘생기셨던데. 했더니 근데 좀 신현준 씨가 조금 더 나으세요? 그랬더니 그치.
음, 음,
왜 되게 좋아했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음, 그럼 방송에서 나오는 그 성격이 똑같구나, 그러면은.
되게 응. 맞아. 그러니까 그냥 그대로인 것 같아서 너무 좋더라고.
음, 음.
그래서 이제 나는 이때를 기점으로 이제 정준호 라인에서 신현준 라인으로 완전히 갈아탔다. <laughs> 내가 진짜 최애였어. 제일 좋았었어.
아, 진짜?
제일 좋아했던 연예인 고객이었지.
음.
사진은 요 정도밖에 안 남아있네.
그러면은 지금 여기 이렇게 사진은 안 찍었지만은 뭐 공항 근무하면서 만났었던 연예인 중에서 기억에 남는 연예인들 있어 혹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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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다양한 방향으로 기억에 남는 사람이 있는데
아니 뭐 일단 뭐 누구누구를 만났어? 뭐 얘기 한번 해봐.
너무 많은데.
해봐 그냥 이렇게 뭐.
빅뱅 태양, 그리고 그 동방신기.
음.
이들은 이제 아까 같이 온 게 아니라 이렇게 한 명, 한 명, 한 명.
어, 동방신기 옛날 전부 다?
내가 4년을 넘게 일을 했으니까.
어. 옛날 그 완전체 동방신기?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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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그 사람들도 한 번씩 다 봤고, 그리고 송혜교, 정려원, 오윤아, 한혜진, 뭐 양현석 그 YG 대표 되게 많은데 송지효, 그 뭐냐 한혜진 형부 누구지?
송혜교, 정려원, 오윤아? 응.
김강우 둘이 같이 왔어. 근데 그게 아마 촬영이었던 것 같아.
음.
근데 송지효 진짜 너무 예뻐.
음. 아, 송지효?
진짜 깜짝 놀라게 예뻐.
어, 진짜 키도 크고 막 얼굴도 조그마고?
어, 키까지 모르겠는데 그냥 진짜 얼굴이 그냥 수수해 런닝맨 나오는 것처럼.
어. 어.
근데 진짜 너무 예뻐.
응.
송혜교를 댈 것도 못 돼.
아, 진짜?
송지효가 진짜 예뻐.
그러면 여태까지 봤었던 연예인 중에서는 봤을 때 누가 제일 예뻤어?
응.
여자 중에서는?
예쁜 거 갑자기 생각나니까 송지효가 진짜 예뻤던 것 같아.
송지효? 응,
근데 뭐 예뻐서라기보다는 그 정려원.
응.
어떻게 사람이
샤크라?
정려원을 샤크라라고 <laughs> 얘기해. 진짜 어떻게 저 몸으로 걸어 다니지?
응,
다리가 내 팔목만 하고 얼굴이 진짜로 요만한 거야.
응, 응,
그래서 내가 못 참고 또 얘기를 했어.
응,
와, 얼굴이 진짜 작으시네요. 내가 그랬다. 그냥 아, 언니가 아직 예슬이를 못 보셨구나.
응.
그러더라고.
한예슬? 응, 응.
그러니까 한예슬 더 작은가 봐. 내가 진짜 내가 깜짝 놀랐던 기억이 있어.
내가 여태까지 살면서 팬클럽을 내가 카페를 든 게 딱 한 명이 있는데 그게 정려원이야.
응. 어. 내 이름은 김삼순 시절이야?
아니야, 아니야. 그때는 아니었을 것 같고 아마 샤크라 시절이었을 것 같아.
아니야?
가지고 내 아이디가 려바리였어, 려바리.
어.
<laughs> 내가 딱 한 명 들었어, 려원. 내가 려원 되게 좋아했거든.
어. 근데 성격도 되게 좀 좋았던 것 같아. 스타일 좋고. 그리고 진짜 많이 봤어. 그냥 막 탁재훈, 김구라, 김제동 뭐 이런 사람들 항상 같이 다녔던 것 같고.
음,
아, 그리고 나 해외 스타들도 되게 많이 봤어.
누구?
자기 메탈리카 알아?
메탈리카 알지? 어, 응,
메탈리카 이제 내한할 때도 이제 들어오고, 근데 그들은 직접 오진 않는데 내가 알아봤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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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내가 알아봤고, 그래가지고 인사를 했던 것 같아. 그리고 근데 이제 매니저가 이제 했는데, 매니저가 환전 같은 건 매니저가 하는데 이제 뒤에 서 있지.
응,
그럼 이제 다 알아보지.
응,
그리고 홍콩 배우 중에 여자 배우인데 이름이 생각이 안 나. 근데 얼굴 보면 딱 알아. 그 사람은 직접 환전을 하더라고. 그 내가 알아봤더니 깜짝 놀라는 거야. 자기를 못 알아볼 줄 알았나 봐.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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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내가 누구겠어? 내가 우리 장국영을 우리 오빠라고 알고 사는 사람이니까 내가 그 옛날 홍콩 영화를 다 깨고 있잖아.
응.
그래서 내가 알아봤지. 그리고 아, 나 비욘세하고 제이지도 본 사람이야.
아, 진짜?
아, 맞네. 비욘세하고 제이지가 우리나라 사진 있는데 지금 내가 여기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
사진 안 찍었어?
옛날 내 싸이에 다 있거든?
음, 음,
비욘세하고 제이지가 우리나라에 이제 그 내한 공연 왔을 때야.
음,
이때는 내가 근무할 때 아니고 쉬는 날인데 내가 그 공항 안에 시큐리티를 들어갈 수가 있잖아. 그래서 내가 그 입국장에서 기다리고 있었어. 얘네 비행기를 알아놓고 내가 제이지를 너무 좋아해. 비행기 내리는 시간에 맞춰서 그 입국장 그 벨트 도는 데 있지, 짐 찾는데 거기 서 있었어.
음, 음, 음.
그런데 진짜 이따만한 남녀가 오는 거야. 그 내가 비욘세 보면서 아, 비욘세 몸무게가 못 나가도 70kg는 나가겠는데?
엄청 크잖아, 얘네들.
내가 그 생각을 했던 기억이 있어.
음.
근데 제이지가 진짜 멋있었어. 이 정도?
그러면은 뭐 신한은행 그 인천공항 그 환전소에서 근무할 때 되게 힘들었겠지만은 뭐 그거 3교대 막 2교대 하지 않아, 그거?
응, 응. 격일 근무를 했어, 우리는. 되게 특이하게. 지금은 없어, 더 이상.
격일 근무?
하루 근무하면 하루 쉬어.
그러면 몇 시간씩 근무하는 거야?
12시간.
그럼 되게 힘들었을 것 같은데 그래도 이렇게 연예인들 만나고 했었으니까 지금에서는 이렇게 어쨌든 추억이네.
12시간, 13시간. 음, 음. 그치.
재밌었겠네.
되게 힘든 날도 이렇게 연예인이 한번 딱 오면 이게 뭔가 딱 텐션이 쫙 올라가니까 되게 재밌었지.
음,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인천공항 신한은행 환전소 혹은 뭐 그냥 인천공항에 있는 환전소에 근무하시는 구독자님도 있으신지 보니까는 어떻게 한마디 하시죠.
응. 어, 어, 어. 아, 제가요?
네.
<laughs> 제가요? 아, 근데 진짜 공항 근무가 정말 쉽지 않습니다. 진짜 일하는 날에는 내가 그때 목동 살았는데 3시 반에 일어나서 공항 가는 그 첫 차 5시 버스를 타려고 막 이렇게 진짜 아무도 없는 그 캄캄한 그 겨울에는 막 너무 힘들어 막 그렇게 출퇴근을 했었는데 참 그 공항의 특수성상 그렇게 힘든 점도 있지만 되게 재밌고 또 정말 다양한 일들이 많으니까 지금 현재 그곳에 계시다면 그곳에 있는 그 모든 상황을 좋게 받아들이시고 즐기셨으면 좋겠어요. 지금 돌이켜보면은 공항에서 근무하던 시절이 참 좋았고 다시 할 수 있다면은 하고 싶다라는 생각도 들어요.
근데 그 싱가폴 항공사?
응, 3개월.
그거는 몇 개월 일했어? 스튜어디스였던 거야?
아니, 내가 승무원이 되게 오랜 꿈이었잖아.
어.
그런데 결국에는 못 됐지. 그러고 나서 이제 그 싱가포르 항공사 이제 라운지 근무가 이제 떨어졌는데 내가 그때 마음을 다시 고쳐 먹었지.
음.
아, 이렇게 서비스라는 거는 받아야 좋은 거지. 내가 하는 거는 <laughs> 그렇게 좋지 않구나.
너 네 성격하고 안 맞아. 어. 너 서비스 업종 웃으면서 할 너 그런 성격 아니야.
그래가지고 내가 그리고 내가 빠르게 이제 태세 전환을 해서 아, 돈이 모이는 곳으로 가보자. 내가 그때 월급을 처음으로 받아보잖아. 그러니까 이게 돈이라는 거를 좀 잘 굴려서 모으고 싶더라고. 그래서 그냥 쉽게 생각한 게 은행이잖아. 그래가지고 은행 알아봤는데 또 마침 사람을 뽑는데 그것도 공항 그 또 특수직군이었거든. 공항 근무래. 아싸 하고 잘 됐다 해가지고 했는데 또 잘 됐어. 그때 이제 내 금융 이제 은행 커리어가 시작돼서 어떻게 하다 보니 메릴린치까지 온 거야.
음, 스튜어디스가 될 수도 있었었던 거네, 그러면은.
그러게 말입니다. 근데 최종에서 자꾸 떨어지더라고요.
<laughs> 얼굴이 커서.
유안타증권과 태미녀가 함께하는 두 가지 이벤트가 있어서 소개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 유안타증권을 처음으로 거래하시는 고객분들에게 2만 원 상당의 치킨 쿠폰을 쏘고 있는데요. 최초 계좌 개설하신 후 100만 원 이상 주식 거래를 하신 후 아래의 링크로 이벤트 참여하시고 추천인에 태미녀까지 넣으시면 이벤트 완료. 신규 고객만 고객이냐, 기존의 유안타를 이용하던 고객들은 고객도 아니냐, 서운해하지 마세요. 신규 고객, 기존 고객 모두에게 유안타증권이 스타벅스 기프티콘을 쏩니다. 50만 원 이상 주식 거래하시고 아래 링크로 들어가셔서 이벤트 참여하시고 추천인에 태미녀 세 글자까지 넣으시면 이벤트 완료. 매달 선착순 500명까지 스타벅스 기프티콘을 쏘고 있습니다. 물가도 올라가고 대출이자도 비싸고 뭐 나갈 돈도 많고 요즘 경기도 어려운데 여러분들의 돈은 투자만 하세요. 투자해서 많이 돈 버시고 치킨과 스타벅스 커피는 유안타증권과 태미녀가 쏘겠습니다. 이벤트 많이 많이 참여해주세요.